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어, 오늘 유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인데 어, 이제 미국 증시도 주봉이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지수 주봉 체크하고 어, 이번 주 관심 종목 흐름 그리고 주간 등락률 어땠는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 어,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하신 모비스 좀 보고, 어, 그리고, 어, 제가 관심 종목 지켜보던 종목들 살펴보니까, 어, 공통점이 있어서, 어, 이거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휴일이니까 최대한 좀 짧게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어제 미국 증시 다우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나스닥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보시면 옵션 만기일이라 그런지 좀 거래량이 터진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분봉으로 보면 에스앤피 오백도 이제 갭으로 떠서 쭉 밀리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갭으로 떠서 거래량이 터진 걸로 봐서는 이거는 약간 옵션 만기일이면서 차익 실현이 좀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좀 돌려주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은 게 좀 아쉽기도 하고, 일봉상 보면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이제 약간 보조지표로 보이는 두 지수 알에스아이랑 스토캐스틱도 약간 과매수권, 그리고 주가 지수 자체가 조금 상단이라는 걸 좀 가리키고 있고, 주봉으로 보면 나스닥은 이번 주에 삼 퍼센트나 올라졌죠. 그러면서 지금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지금 이 정도 구간을 돌파를 해서 지금 전 고점을 돌파를 해서 올라갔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지지가 나왔고, 그러면 이제 다음 지지 저항 라인인 이 구간까지 올라가 주는지를 봐야겠죠. 다음 라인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했으니 그 다음 언덕인 여기, 여기를 또 만약에 돌파한다. 그러면 저 이제 여기까지 가겠죠. 코로나 때 당시 고점대 라인. 그렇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여기를 도전해주러 가는 모습이 나올지. 근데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 눌러주면서 올라가더라도 파동 주면서 올라갈 거라고 좀 보고 있고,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진 않고 아마 박스권이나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이번 주에 나와줬고, 에스앤피 오백도 거의 이 점 오 퍼센트나 올라주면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정도 구간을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했죠. 돌파하고 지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 그럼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오백도 다음 저항 라인인 여기까지 올라가 주는지를 봐야겠죠. 사천오백오십 선 정도. 다우 같은 경우에는 어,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했고, 지금 주봉상 이 전고점 라인 구간에 지금 걸쳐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이걸 좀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좀 보고 있고, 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스피 보시면 월, 화, 수, 목 화요일을 제외하고는 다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소폭 반등을 해줬는데, 그래서 지금 약간 이 이천육백오십 선 정도를 가서 지금 저항이, 저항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약간 매물대가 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주봉상으로는 코스피 이번 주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긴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위로 수렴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위로 수렴하는, 어, 삼각 수렴은, 어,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받고 옆으로 박스권 돌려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고, 만약 이렇게 올라가진 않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아래 꼬리로 지켜주고 있는 이 구간 이천오백구십 선, 이천육백 선 정도죠. 이 구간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이 구간이 깨지면, 어, 이 수렴하는 추세도 추세 하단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염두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봉상 그래도 흐름 나쁘지 않았죠. 보시면 수요일날 거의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는데 목요일, 금요일 좀 반등을 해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음봉을 전부 다 회복해주진 못하더라도 최, 어, 최소한 반 정도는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봉상으로 보면 다행히 도치 형태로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주봉상 오 주선, 오 일 이동평균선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고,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를 도전해주면서 넘어가는 그림이 나오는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에 다시 저항맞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면 제가 말씀드린 고점 낮아지는 쌍봉 형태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죠. 팔백이십 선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행인 건 이 음봉을 좀 반, 상승을 해주면서 회복해주는 그림으로 마무리가 됐다. 이만큼 거의 반 이상 지금 회복을 해줬죠. 다행인 건. 그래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흐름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번 주 관심 종목들도 하나씩 좀 살펴보면, 뭐 동아화성부터 볼게요. 동아화성 여전히 뭐 크게 움직임 없이 이 수렴하는 추세 안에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추세만 크게 깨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수렴하는 추세 안에서 앞에 매집봉도 거래량 치린 매집봉 띄어놨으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에 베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매집봉이 있기 때문에 다시 들어올리면 이, 이 구간까지 올라가는 건 좀 쉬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목표가를 만 천 원 정도로 잡으셔도 괜찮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깨고 내려가지만 않으면 혹시 매수하서, 매수하셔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보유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거의 다 이제 수렴이 끝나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뭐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이걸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겠죠.
그리고 빛샘전자. 어, 빛샘전자는 오히려 어, 이렇게 지수가 어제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음봉 마감을 했죠. 다행인 건 지금 보시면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밀렸었는데 밀렸다가 회복해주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쑥 갑자기 시초가 쑥 밀어냈다가 바닥 약간 다져주면서 올라가주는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저점 올려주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이번 주에 빛샘전자는 어 그래도 괜찮은 흐름이 나왔는데 보시면 단기적으로 약간 저항으로 작용하던 구간이 돌파가 되니까 지지가 나오죠. 그럼 여기서 지지가 나왔으니 이 구간 굳이 깨고 내려가지 않는 게 좋겠죠. 위에서 지지 받으면서 매집봉 비슷한 구간 뛰어났으니 이 구간 먹으러 가는 양봉 하나 띄워주면 가장 베스트겠죠. 그래서 빛샘전자는 이번 주에도 흐름 좀 괜찮게 나온 모습이고, 그리고 여전히 계속해서 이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겠죠. 그 전에는 제가 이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을 손절 라인을 제시해드렸지만 지금 주가가 한 단계 좀 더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여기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해야겠죠. 오천이백칠십 원, 육십 원 정도. 그래서 이걸 보면서 빛샘전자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음 종목 네오펙트. 어, 네오펙트도 약간 눌러줬다가 들어올렸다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좀 보고 있다. 그러면서 이 백십이 일선이면서 앞전 공구리 라인의 이 구간을 지켜주면 한 번 더 위로 튈 가능성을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렸던 게 백십일 선 아래에서 상한가 나온 종목은 조정이 백십일 선까지 왔다가 올라가는 종목이 많다. 이 얘기를 많이 드렸죠. 그래서 여전히 지금도 이번 주에 크게 변동은 없었지만 매매하기 괜찮은 위치죠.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왜냐면 지금 여기서 강하게 들어올렸고 매집봉으로 한번 물량 소화했고 백십일 선에서 한 번 더 들어올리면서 물량 소화했고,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만 올라가도 거의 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짧게는 이 정도만 해도 먹을 수 있고, 아래로는 굉장히 짧죠, 손절 라인이. 왜냐면 여기가 깨지면 바닥권까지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손절 라인이 너무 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는 이 백십일 선 손절 라인 잡고 여전히 매매하기 괜찮아 보이고, 지금 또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또 수렴하는 모습으로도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 움축, 응축하다가 위로 쑥 튀는, 아래로 빠지면 자르면 그만이고, 굉장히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네오펙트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 성우전자. 어, 성우전자도 지금 이 코로나 이후에 이 들어올리는 상승과 거래량은 다 매집으로 좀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번 주에 오히려 하락이 좀 나온 모습이죠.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에 걸쳐있는 모습이면서 이렇게 수렴하는 추세가 아직 이어지고 있긴 한데, 여기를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고 빠지는 그림이 나온다면 일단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놔야겠죠. 이 전저점 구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분할로 접근하실 거라면 지금 일 차 담으신 분들은 이 구간이나 좀 더 아래 보시면 이 정도 구간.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게 내려오면서 애매하게 물타기보다는 확실히 바닥권까지 기다렸다가 비중을 어, 물, 단가를 낮추지, 평단을 낮추지 못하더라도 확실한 구간에서 물을 타는 게 좋다고 말씀 많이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를 일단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그러면 다시 이 추세 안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적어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다시 이 구간 근처에서 매수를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성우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이번 주에 보시면 월화수목금 캔들이 다 음봉이죠. 이때도 빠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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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오 거래일 연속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 보면 이번 주에만 거의 칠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이 전저점 구간을 기다리거나 딱 보시면 이 정도 구간이 물타기는 괜찮은 구간으로 보이죠. 이때 아래꼬리가 날리, 달리긴 했지만 이 구간을 좀 바닥으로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하락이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 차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인내하시고 이 정도 구간을 기다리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우전자는 어, 크게 보면 이러한 추세를 돌려놨기 때문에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를 일단 지켜주는지 이걸 체크하고 내려온다면 이 정도 구간에서 이 차로 진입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티캐스트. 알티캐스트도 아까 보여드린 네오펙트랑 비슷하죠. 백십이 선 아래에서 슈팅 나온 종목 들어올렸다가 백십이 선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 백십이 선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오펙트랑 거의 똑같죠. 공구리 라인으로 지켜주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 근데 지금은 보면 또 내려올 거면 그냥 거래량 없이 음봉 꽂으면서 백십이 선까지 내려왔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자꾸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여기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셔도 괜찮고 천팔백 원 아니면 아니다 나는 기다리겠다, 조금 더 내려오면 이 구간 근처에서 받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받으셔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위치도 손절 라인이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죠. 오 퍼센트. 네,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만 지켜준다면 이렇게 찍어주고 위로 튈 가능성에 베팅을 좀 해볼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때 한번 들어 올렸었죠. 거래량 칠은 상승으로 강한 상승 N자형 파동으로 도로, 들어 올렸었어요. 근데 다시 내려오면서 매집하고 내려오면서 매집하고 다시 들어 올린 거거든요. 그러면 상승, 기간 조정, 매집, 다시 바닥 가지고 상승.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다시 갈 가능성에 베팅을 해볼 수 있겠죠. 물론 내려올 수도 있지만 한번 들어올렸다가 기간 조정 주면서 매집하고 다시 들어올린 거니 그럼 여기서는 올라갈 가능성에 베팅을 해보는 게 괜찮겠죠. 그래서 알티캐스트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어, 이번 주 관심 종목들은 지금 다음 주에 추가로 관심 종목으로 가져와도 괜찮을 정도로 아직 차트가 괜찮거든요. 성우전자만 그래도 좀 하락을 좀 했지만 나머지 네 종목들은 여전히 괜찮기 때문에 어, 다음 주에 추가로 관심 종목으로 가져올지도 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주간 등락을 보면 또 동아화성, 네오펙트는 거의 보합권으로 좀 움직임이 없었고, 네오펙트는 말씀드린 대로 주중 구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었고, 보시면 빛샘전자는 이번 주에 이렇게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이날, 이날 좀 서-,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성우전자는 지금 육 퍼센트 정도 하락, 알티캐스트도 월요일날 갭으로 사 퍼센트 정도 떠서, 어, 다 먹지는 못하더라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이 종목들 관심이 없는, 관, 어, 흐름이 없었는데, 제가 지지난주에 가져왔었던 관심 종목들, 어, 화성밸브, 진양폴리가 일주일 뒤에, 어, 슈팅이 나왔었죠. 그러면 이번 주 관심 종목들도 다음 주에, 어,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관심 종목들 다음 주에도, 어, 좀 가져올까, 그대로 가져올까도 생각 중입니다. 이 다섯 종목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여러분들이 꾸준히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모비스 좀 볼 건데, 모비스 지금 저도 현재 보유 중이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어, 보시면 모비스 제가 이천오백 원 정도로 손절 라인으로 제시를 해드렸었죠. 한 요 정도 구간에서 가져왔었을 때. 근데 지금 보시면 결과론적으로 일 상승, 조정, 상승하고 고점 낮아지는 쌍봉 형태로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이 추세죠, 지금. 딱 보지, 보이시죠, 여러분? 이런 추세로 지금 내려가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이런 식으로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저항 맞고 내려가는지 아니면 돌려서 슈팅이 나오는지 이걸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차트를 크게 보면 모비스는 일단 제가 위에서 제시해드린 손절 라인은 이번 주에 이탈을 한 모습이고, 그러면 다음 지지라인이 어디냐. 주봉 보면서 말씀드린 게 이천삼백 원 정도만 깨지 않으면 저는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이천삼백 원. 지지 저항도 많은 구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천삼백 원만 지켜주면 여전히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러면 상승, 눌림 나왔으니 다시 올라갈 가능성 베팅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비스 여전히 지금 괜찮은 추세라고 좀 보고 있고, 대신 이 이천삼백 원 정도가 깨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도 깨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려오면 이 구간에서 다시 이 구간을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내려온다면 이 구간을 다시 기다리는 게 맞고, 어, 에, 어정쩡하게 물을 타기보다는 만약에 이천삼백 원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만약에 수익 중이시라면, 어, 한번 수익을 챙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다, 나는 그냥 크게 봤을 때 바닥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천오백 원 바닥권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죠. 코로나 낙폭과대를 제외하더라도 바닥권 구간. 그렇기 때문에 아니다, 나는 그냥 계속 모아가겠다, 내려오면. 왜냐면 가면은 분명히 엄청나게 크게 갈 겁니다. 오천 원, 육천 원 그냥 올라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신 바로 가냐 또 눌렀다 가냐 이거겠죠. 벌써 여기서 한 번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찍고 올라간 모습인데, 그러면 여기서는 약간 저점을 올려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천삼백 원대를 지켜주는 게 좀 관건일 것 같아요. 이천삼백 원대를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지켜주면서 지금 윗꼬리로 물량을 소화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 주거나 바로 양봉이 나오거나 이런 가능성에 베팅을 해볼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관심 종목 지켜보면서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공통점이 있었는데, 이제 제 관심 종목들은 대부분 저점에서 추세를 돌리고 있거나 매집봉이 뜨고 있는 종목들이죠. 그래서 그래서 다 비슷한 걸 수도 있는데, 보시면 바닥에서 내려왔다가 이렇게 적어도 돌리는 종목들이죠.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런 매집봉이 있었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공통점이 뭐냐, 이 제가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이러한 공통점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 보조지표 스토캐스틱 저점 골든크로스 신호입니다. 보시면 모비스부터 볼게요. 모비스 월봉, 아 스토캐스틱 월봉상 스토캐스틱 저점 골든크로스 신호 보시면 모비스 저점 골든크로스 나면서 틱 나왔죠. 이때 사월. 그리고 이번 주 관심 종목 동아화성 월봉 골든크로스 나려고 하는 모습이죠. 근데 여기서 무조건 골든크로스가 나면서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저항 먹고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골든크로스가 난다고 해서 아, 나면서 무조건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날 가능성, 골든크로스가 날 가능성. 그러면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난다? 그러면 타점 잡고 진입해보기 괜찮겠죠. 그리고 빛샘전자 지금 골든크로스 나려고 하고 있죠. 월봉상 골든크로스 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오펙트, 네오펙트는 완전 저점에서 지금 골든크로스가 났죠. 이미 골든크로스가 났죠. 갈색선이 돌파를 해줬죠. 그러면 여기서 돌파해주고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가능성 베팅을 해볼 수 있고, 성우전자, 성우전자는 아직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 모습이긴 하거든요. 보조지표상. 근데 스토캐스틱이 정답은 아니지만 말 그대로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일 뿐입니다. 대신 어, 보조지표들이 어, 상승을 어, 가리키고 있다면 상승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가 골든크로스가 난다고 해서 뭘, 뭐, 무조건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지 마시고, 자리도 바닥인데 어, 골든크로스의 신호가 보인다. 그럼 꾸준히 추적 관찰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알티캐스트, 이번 주 관심 종목 알티캐스트 마찬가지죠. 지금 골든크로스 꺾여서 올라가 주려고 하고 있죠. 그럼 실제로 골든크로스 나면서 올라간 종목 뭐가 있냐? 상신전자 월봉상 골든크로스 나면서 슈팅 나왔죠. 린드먼 아시아 월봉상 골든 크로스가 나주면서 급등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많이 보여드렸었던 이 역사적 신고가 이후 조정 종목 이구산업, 이구산업, 이구산업은 오히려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려고 하고 있죠. 이때 약간 꺾여주면서 이 스토캐스틱을 꺾어주면서 올라가는 신호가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는데 골든크로스가 이제 이제 나려고 하는 모습이고, 최근에 미친듯이 상승 나온 그 백광산업 골든크로스 나면서 올라가지고 있죠. 저점에서. 그리고 현대공업, 현대공업도 골든크로스 나면서 슈팅 나왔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 많이 가, 가져오고 있는 현우산업, 현우산업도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려고 하는 모습인데, 중요한 건 골든크로스를 해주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저항 맞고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저항 뚫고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면 이런 자리에서 이제 슈팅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추세 이어지면서. 그리고 또 뭐가 있냐, 뭐 그리고 또 뭐 지난주 관심 종목 또 볼게요. 영보화학, 영보화학 제가 계속 가지고 있죠. 영보화학도 골든크로스 나려고 하는 모습이고, 화성밸브, 화성밸브 이미, 이미 골든크로스가 났죠. 화성밸브 이미 골든크로스가 났죠. 에스엔, 에스엔케이 폴리텍 골든크로스 났죠. 골든크로스 났죠. 에스엔케이 폴리텍. 진양폴리, 진양폴리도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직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기도 하죠. 그리고 티피씨 글로벌도 이렇게 꺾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는 거고, 올라갈 가능성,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고 또 다시 또 저항 맞고 내려오는 그림이 나오면 그때는 진입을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월봉상 저점에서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 현대사료 그 카나리아 바이오 유사 종목들이 지금 차트가 월봉상 다 이런 그림을 가리키기도, 가리키기도 해요. 그래서 그리티도 제가 현대사료 유사 종목으로 많이 가졌던 종목인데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뭐 우진 아이엔에스, 우진 아이엔에스도 지금 보시면 아직 골든크로스가 나르다가 실패했죠. 보시면 골든크로스 크로스 나르다가 실패를 했고, 링크 제네시스 골든크로스가 이제 막 나려고 하는 모습이고, 헤어랩스 시간 다시 오히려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고, 쎄노텍, 쎄노텍 골든크로스 나왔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stochastic 저점 골든크로스는 최소 사십 아래입니다. 사십 정도 아래. 그렇기 때문에 이 stochastic이 완벽한 보조 지표는 아니, 뭐 완벽한 지표는 아니지만 이 보조 지표들이 어, 바닥권에서 상승을 좀 가리키는 신호를 보이고 있다면 타점 잡고 진입해보기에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리고 또 뭐 여러 번 말씀드린 한국종합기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렴하는 추세, 그러면서 이 골든크로스 신호를 만들어주는 모습이 나올지. 대창스틸, 대창스틸도 대창스틸은 오히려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죠. 월봉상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꺾어주는 모습이 나올 게 아니라면. 그래서 이렇게 좀 차트를 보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어 상승에 베팅을 할 때는 어 이게 상승 근거가 뭐가 있나, 주가가 바닥인가, 아니면 보조지표들은 어디를 가리키고 있나, 이런 걸 좀 여러분들이 유심 있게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clears throat> 제가 보조지표를 어 맹신하진 않지만 맹신하진 않지만 보조지표의 어 상단과 하단은 좀 신뢰성 있게 보고 있습니다. 보조지표의 상단과 하단, 알에스아이 과매수 구간, 알에스아이 과매수 구간, 과매수 구간에서 내려오고 과매도 구간에서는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고, 골든크로스 나면서 올라가고 데드크로스 나면서 내려오고, 이런, 이런 그림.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과 고점 대 라인에서 주는 신호들은 좀 많이 챙겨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제가 뭐 보조지표충은 아니지만 보조지표도 상승을 좀 베팅을 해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면 계속해서 지켜보면 괜찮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흐름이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다음 주에도 혹시 매수하신 분들 계시다면 뭐 성우전자를 제외하면 하락이 나온 종목이 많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미국 증시가 어 금요일날 하락을 했기 때문에 금요일에 영 점 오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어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대 하락 가능성 있다는 거 염두하시고, 반대로 갑자기 미국 증시랑 디커플링 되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최근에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상승이 나오는지 아니면 하락을 하, 하는지 이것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저는 이제 내일 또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예정이고, 이번 주 관심 종목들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주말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